자, 4월 20일 분석 이슈 종목은 휴온스 글로벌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휴온스 글로벌 어제 윗꼬리를 달고 오늘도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고점이 자, 여기 보시면 27.81% 67,100원, 67,100원까지 올라왔고, 오늘 시가가 저가네요. 시초가 이제 마이너스 0.57% 52,200원에서 출발을 해서 27%까지 슈팅이 나왔는데, 자, 바로 분봉 한번 볼게요. 자, 오늘 아침에 이제 시가가 아까 전에 이제 한 52,100원이었죠. 오늘 시초가가 52,200원. 52,200원에서 <clears throat> 출발을 해서 오늘 오전에 바로 슈팅이 나왔습니다. 한 20% 가까이 슈팅이 나오고 이 고점을 찍고 다시 여기 시초가까지 내려왔습니다. 여기 지지선을 한번 그어보면 여기 시초가 그리고 여기 시가 이제 52,200원 다시 내려왔거든요. 이 20% 찍고 보합까지 내려왔어요. 그런데 쌍바닥 만들고 다시 20 거의 한 7, 8%까지 상승이 나오고 다시 죽었습니다. 보통 이런 차트가 나오기 조금 드문데 오늘 뭐 이런 패턴의 차트 흐름이 나와줬고, 일단 여기가 전고점이 될 수가 있겠죠. 여기가 이제 오늘 20%까지 오른 가격 한 62,000원 정도가 이제 고점이었는데, 여기에서 이제 저항대를 전고점을 돌파를 했고 고점 찍고 다시 밀렸습니다. 시간외로는 마이너스 1.5%. 일단 오늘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요. 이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확인하기 전에 오늘 거래량을 보시면 어제 460만 주, 오늘 820만 주, 이 유통 주식수가 520만 주? 유통 주식수가 578만 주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유통 주식수보다 훨씬 더 많이 터졌죠. 그러니까 오늘 거래가 대량 거래가 발생을 했는데 윗꼬리를 달고 좀 빠졌다라는 점. 이 거래가 더 터져야지 이제 더 올라갈 건데 조금 어렵지 않나. 뭐 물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다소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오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. 뭐 이런 흐름을 좀 만들어 놨고요.
자, 여기에서 이제 체크포인트 하나씩 좀 짚고 갈게요. 자, 첫 번째, 이 종목은 어제도 거래량이 이제 460만 주, 오늘 같은 경우에는 820만 주, 뭐 이렇게 터지면서 윗꼬리를 달고 좀 빠졌고, 어제 여기 윗꼬리에서 물린 사람들의 물량을 다 갉아 먹으면서 받아 먹으면서 슈팅을 쏴버렸죠. 오늘 그 종가가 14%고 고가가 27%인데 여기에 물린 사람들한테 탈출 기회를 줄지 조금 의문스럽다라는 생각이 들고, 수익 중이신 분들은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 이제 3일선 타고 올라가죠. 1차적으로는 3일선 손절가 설정을 하고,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3일선 손절가 설정을 하고 대응을 하면 되겠고요. 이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나는 그 목표가를 8만원 그리고 10만원까지 노립니다 하시는 분들은 5일선 잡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. 5일선 급등주는 5일선 이탈 없을 경우에는 계속 고합니다. 그래서 뭐 절반 정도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은 계속 5일선 잡고 들고 간다라든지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잡는 이유 자체가 여기가 오늘 고점이 저항선이에요. 요 바로 이제 전고점 2018년도 4월 달이네요. 여기 이제 거의 고점 부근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뚫게 되면 8만원 뭐 그 이상도 이제 가능한데, 이제 그럴 경우에는 5일선 이탈 여부가 없어야 되겠고, 만약에 이제 5일선 이탈이 되게 된다면 이 11선 지지 유무 확인을 하시고 공략을 하면 되는데, 이거는 신규 접근도 가능하죠. 그래서 11선이 쭉쭉쭉쭉 올라오면 이제 N자형으로 반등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차트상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대응을 하면 되겠고요. 휴온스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 백신 효능이 뭐 예를 들어서 97.6%다. 97.6%다. 그 러시아 백신 효능이 97.6%다라는 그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좋은 뉴스가 나와주면서 오늘도 슈팅이 조금 나오는 흐름이었고, 이 러시아 백신 그 위탁 생산이라고 하죠. CMO. 위탁 생산 뉴스가 뜨면서 이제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 발동으로 올라가고 있다. 뭐 이렇게 상승 재료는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과거에는 이제 그 미국 USA, 미국 시애틀 쪽에서 백신 주사기 공급업체로 선정이 되어서 주가 상승한 여력도 있는데, 최근에 올라간 이유는 그 러시아 백신 위탁 생산건으로 뭐 휴온스라든지 지금 올라가는 애들이 많아요. 러시아 백신 위탁 생산 관련해서. 그래서 모멘텀은 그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는지 아니면 조정을 주는지 정해준 요 기준선에 맞게끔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휴온스 글로벌 여기까지 분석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